여기 보세요. 한 55분까지만 하고 좀 쉴 테니까 좀 집중해 보세요. 힘들겠지만. <clears throat> 문법에서는 문법, 아이고, 뭐지? 높임 표현과 종결 표현, 시간 표현을 학습하고요. 표현법 암기하는 거죠. 말뜻 알면 되고, 분석의 특징은 몇 개 없어요. 이것도 암기사항입니다. 이건 암기사항이에요. 말뜻 모르면 틀리는 그런 거라서. 높임 표현 이런 것도 다 암기사항이긴 하죠. 근데 암기할 게 있고, 그 다음에 사례 적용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돼요. 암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항상 알아주셔야 돼요. 암기한 게 그대로 안 나온다. 용어만 나오지 작품은 다 다르다. 사례도 다르다. 이거예요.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시 몇 개 있고 비문학 몇 개 있고 뭐 패턴은 똑같죠. 자, 여기 보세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높임 표현, 종결 표현, 시간 표현, 종결 표현은 따로 하진 않을게요. 2학기 때 내신에서 아마 했었을 거예요. 1학년 때. 그죠? 높임 표현이라는 타이틀이 딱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A4로 딱 주고 높임 표현이다. 아는 대로 써봐라. 이론을. 이렇게 하면 얼마나 쓸 수 있을까? 지금 시점에서. 아직 뭐 배우진 않았지만. 근데 지금 안 배웠지 웬만큼은 좀 알고 있잖아. 그지? 얼마나 끄집어낼 수 있을까? 난 그게 항상 궁금하고 확인하고 싶고 여러분들이 웬만큼은 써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에요. 그거하고 개념을 끄집어내는 거하고 문제 푸는 거하고 상관이 커. 지금 당장 이런 거 잘, 뭔지 잘 모르겠는데 문제 보면 풀 수는 있어요. 5개 풀었다. 그러면 웬만큼 맞았어. 그렇다고 해서 문법 실력 여러분 탄탄하냐? 그렇진 않다. 조심할 건 뭐냐면 문제를 아직 이론이 조금 어설픈데 완벽한 이론으로 문제를 풀지 않고 그냥 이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몰라! 문법에서 그렇게 문제를 풀어봤다. 그 사후에 피드백이 안 됐다. 넘어갔다. 지금까지. 그러면 여러분들 안 돼요. 그러면 안 된다. 응? 그러면 그랬다면 안 돼요. 정확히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부터라도 전 시간에 배웠던 거는 문장의 짜임이에요. 짜임의 이론 몇 줄 안 되거든요. 여러분, 몇 줄 안 됩니다. 했을 때 갑자기 툭! 문장의 짜임 책에 한번 잡아보세요. 라고 딱 말했다. 뭐지? 이러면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어딘가에 반드시 브레이크가 걸려. 언젠가는 문법에 대해서. 죽도록 활동하는데 문법에 대해서는 완벽해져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건 내가 아무리 설명해도 여러분들이 A4 딱 주고 스스로 높임 표현 이런 게 있지, 문장의 짜임 이런 게 있지, 말할 수 없으면 안 된다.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런 훈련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문제 100문제 푸는 것보다 그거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지금은 2학년 때는 그렇게 해놔야 3학년 때 문제 많이 풀어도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응? 지금은 문제 풀어도 왜 맞았네? 아, 넘어가. 솔직히 걸 찍은 거 있는데 제대로 모르고 풀었는데 이거예요. 자. 그래서 그럼 선생님 이걸 얼마만큼 써야 되는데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응. 짜임을 한번 예를 들면 이 복습으로 간단하게 초성 한 글자만 쓸게요. 혼문장과 겹문장이 있다. 혼문장은 뭘 혼문장이라고 하냐? 주어, 서술어가 한 번 있는 거다. 그럼 주어는 뭐고 서술어는 뭐냐 하면 이제 문장 성분까지 가는 겁니다. 응? 일단 겹문장은 뭐냐? 두 번 이상 있는 거다. 바로 자도 나오겠죠? 그럼 겹문장은 아는 문장과 이어진 문장이 있다. 알았다는 게 뭐냐? 라는 거예요. 알았다는 게 뭐야? 뭐 어느 하나의 문장이 다른 문장의 성분으로 들어가는 거요 라고 말하면 되는 거지. 그게 뭔데? 사례를 보여줄게. 그래서 명사절 보면은 농부는 비가 오기를 기다린다 하면은, 잘 봐. 농부는 기다린다 하면 주어 서술어야. 하나의 문장이지. 근데 비가 오다도 있어. 하나의 문장이지. 얘를 주어 서술어를 절이라 그래. 그러니까 얘도 절이고 얘도 절이야. 근데 얘를 가만히 보니까 농부는 기다린다 안에 목적어라는 성분으로 안겨있잖아. 이런 거를 아는 문장이라고 해. 근데 그거의 종류가 좀 몇 개 있어. 얘네 명사절인데 왜 그러냐면 오다라는 어간에 어미가 기가 왔어. 이 기가 명사형 전성어미야. 까지 설명할 수 있으면 좋다는 거예요.
객관식 문제 10문제를 다 맞았다. 아유, 훌륭한 일이지. 근데 이게 안 된다. 물어보면은, 보면 알아요, 선생님. 물 보면 알면 좋지. 근데 이 시기, 이거를 지금 해야 할 시기야, 여러분들. 2학년 때는 이거를 해야 할 시기야. 내가 계속 얘기했던 거잖아. 문법의 개념을 알고 연결할 줄 알아야 되고 기본 사례를 떠올려야 되고 응용할 수 있어야 된다를 계속 얘기했잖아. 지금 이거를 해놔야 2학기 때 내신에서 엄청 성과가 있고, 그때 또 이거 할 거야? 2학기 내신 때 다 까먹어가지고 제대로 체계를 안 써놔가지고 한 번 말할 수 있으면 아는 거잖아. 한 번 쓸 수 있으면 아는 거잖아. 알아야 쓸 수 있으니까. 이해가 된 거잖아. 그지? 거기까지 여러분이 가야 된다. 그게 목표다. 그거 안 되면은 아유, 안 돼. 뒷감당 안 돼. 이렇게 할 수 있고 뭐 많이 있죠. 자, 그래서 높임 표현에서 요구되는 이론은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주체, 객체, 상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주체를 높이는 거, 객체를 높이는 거, 상대를 높이는 거. 세 가지가 있어요. 높임 표현에는. 그럼 주체를 높인다는 게 뭐냐? 주어를 높이는 거야. 객체는 부사어나 목적어를 높이는 거야. 상대는 무슨 성분은 없어. 얘는 형자니까. 형자니까. 그래서 어떻게 높여? 주어 높이니까 주어는 께서라는 주격 조사가 있고 서술어에 시라는 선어말 어미를 써. 그것뿐이야? 아니, 명사에 님이라는 접미사도 붙이기도 해. 또 있어? 또 있지. 특수어휘라는 것도 있어. 예를 들어봐. 아버지께서 회사에, 아니고, 아버지 식사를 드시다, 잡수시다, 주무시다, 뭐 계시다, 뭐 이런 것들이 있지. 까지. 객체는 그럼 뭐야? 객체는 부사나 목적어인데 여기 조금 어렵지? 좀 어렵기도 해. 객체의 개념을 잘 몰라. 객체는 대상이거든, 대상. 객체는 대상이거든. 그래서, 할머니에게 대신 할머니께라는 조사를 쓰고, 얘는 선어말 어미는 없어. 특수어휘가 있지. 근데 이거랑 이거랑 헷갈릴 수 있다? 같은 특수어휘라서 섞어놓으면 헷갈릴 수 있어. 잘 구분해야 돼. 어떻게 구분하면 되지? 이 특수어휘는 주어에 걸리는 거고, 이 특수어휘는 목적어나 부사에 걸리는 거다. 잘 모르겠는데 예를 하나 들어줘봐. 아까 이렇게 들었잖아. 뭐 할머니께서 진지를 잡수시다.
내가 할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갔다 이렇게 쓰면 목적어고 모시고는 할머니니까 모시다를 쓴 거지. 동생이면은 동생을 데리고지. 이렇게. 이 서술어가 걸리는 게 뭐냐? 내가 모시고 간 거지. 누구를? 할머니를. 이 모시고는 목적어 때문에 쓴 거라는 거지. 요 서술어는 할머니 때문에 이 서술어를 쓴 거야. 그렇게 얘기하면 걸리는 게 어디냐에 따라서 주어의 특수어휘, 주체의 특수어휘, 특수어휘를 알 수가 있지. 굉장히 지금 속성을 하고 있는 거야. 없어. 상대는 뭐 이런 것도 없어. 그냥 종결 어미로다가 끄트머리만 보면 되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 이런 거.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어요? 이런 것들 대표적이지. 끄트머리만 보면 돼. 그래서 뭐 격식, 비, 격식, 하십시오, 하오, 하게 해라, 해요, 해 정도. 면은 끝. 이거를 뭐 평서문, 의문문, 감탄문, 종결문 따라서 형태가 바뀌는 거를 뭐 써라? 그런 문제는 없어. 근데 그런 문제는 내신 선배들 2학기 때 보니까 그런 문제는 없어. 그럼 끝이지 뭐. 1학기 때도 한 번 했잖아, 그지? 1학년 2학기 때 하면 이거 하고 2학년 2학기 때 또 이거 또 한다, 니네 그거. 언어와 매체해가지고. 한 번 해놓으면, 근데 해놓는다는 게 설명 들을 때는 알고 문제 풀면서는 몇 개 맞고 몇 개 틀리고 체크하고 띡 넘어가면 나중에 또 한다고. 지금 했을 때 한 번 이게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 근데 내가 지금도 막 그냥 딱 주고 중간 테스트를 이제 딱 주고 문장 짜면 아는 대로 한번 써봐. 좀 높임 표현 아는 대로 한번 써보세요. 하면은 진짜 실력 드러난다 그때. 오, 10분 안에 써보세요. 하면은 팍 써. 대학교 시험이 그렇다. 대학교 시험이 그래. B4 주고 막 쓰라 그래. 우리는 그런 훈련을 좀 해야 돼. 여러분들은 그런 훈련을 해도 될 것 같다. 다음 주부터 미리 예고를 좀 해야 되나? 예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다음 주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배운 티 안 나게 의미 있게 맥락으로 쓰게끔. 그래서 다음 주에는 높임 표현 하나를 딱 보겠습니다. 문법에서는이야. 다음 주 주간 테스트에는 높임 표현에 대해서 딱 이렇게, 그냥 A4나 B4 주진 않고, 좀 그렇죠. 예, 뭐 좀 이제 해줘야지, 그지? 이렇게 해서 기본 개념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나, 사례를 얼마나 분석할 줄 아나, 그런 거를 좀 이제 숙제와는 별도로 이렇게 선생님이 좀 이제 해줄 테니까 예문은 우리 교재에 있는 예문을 쓰겠습니다. 예문으로 장난치지는 않을 겁니다. 예문과 개념을 얼마나 여러분이 할 수 있나 한번 쌤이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이다. 더 이상 미루고 싶지는 않다. 그래서 문법을 다 끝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이 자신있게 쌤 문법 잘해요 저 이렇게 말할 수 있으면 좋겠다. 쌤 바람이고 그렇게 해내 보이고 싶어 여러분들이랑은. 자, 2분 동안 시간 표현에서는 동요 표현 안 한다 그랬어. 하지 마. 안 나와. 시간 표현은 그래. 시간 표현을 보면은 시간이랑 시제랑 구분을 못해. 같은 건 줄 알아. 이런 것부터. 봐봐. 가끔 이제 그 모의고사 문제를 풀다 보면 선택지가 막 길고 그러면 좀 이제 막, 뭐야? 어렵고 막, 좀 이제 좀 힘들 수도 있잖아. 그게 막 이런 데서 흔들리는 거야. 개념을 흔들리는 거야. 체계가 흔들리면 그런 문제는 틀려. 거기까지 우리는 보는 거지. 응. 시간과 시제 도대체 무슨 관계야? 이 개념이 시간 표현과 시제는 무슨 관계일까? 응. 시간을 우리 국어에서 시간을 표현할 때 시제라는 방법과 동작상이라는 방법으로 시간을 표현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의 하위 개념이 시제인 거지. 동작상인 거고. 그렇지. 응. 얘 아래에 두 개가 있는 거야. 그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시제는 이제 현과 미. 현과 미, 현과 미. 현과 미고. 동작상은 진행상, 완료상이지. 철자만 쓰는 거야. 요것도 이제 여러분이 훈련할 수 있을 거예요. 저게 뭐지? 이렇게. 그럼 관건은 뭐냐면 어떻게 현재를 드러내냐, 과거냐, 미래냐, 이거요. 이거요. 패턴 똑같다? 과거 이제 하나만 예를 들면, 과거 들면은 오 부사 드러낼 수 있어. 어제 먹었다. 이렇게 부사 드러낼 수 있고, 어미도 있어. 저 어미가 너무 많은데요? 그렇지. 그 중에서도 서너말 어미가 있지. 엇, 앗, 이 대표적으로 있지. 그럼 또 있을까? 또 있어. 어미 중에 서너말 어미로도 과거 드러낼 수 있고, 관형사형 전성 어미로도 드러낼 수 있어.
예문 없이 그냥 뭐 이제 2학년 내신 때는 그렇거든. 예문 없이 그냥 이 줄글 나온다. 과거 시제로 관형사형 어미로 쓰는데 어떤 게 쓰인다? 이렇게 나오면은 뭐지? 그럴 수 있어. 그냥 이론으로 그냥 뭐 한 줄 딱 해놓고 그러면 뭐야? 보고 판단할 수가 없어. 예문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시는 그렇다니까. 그때 이거 해놓으면 여러분이 실력이 드러나는 거지. 더 잘할 수 있겠지. 뭐, 그 관형사형 어미로도 과거로 드러낸다고요? 모르겠는데요? 그렇지. 이런 거 있어. 그럼 관형사 하나 만들면 될 거 아니야. 내가 먹은 빵은 맛있다. 뭐 이런 거 뭐 하나 만들면 되지? 관형사를 배웠잖아, 문장 짜임에서. 관형사형 어미가 어떨 때 쓰이는지 알잖아. 관형사형 어미는 어떨 때 쓰이는 거야? 용언이 중간에서 시험 꾸밀 때 관형사 어미 쓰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문장밖에 나올 수가 없지. 그렇게. 내가 지금 흥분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내 머릿속에 있는 문제 풀 때의 사고를 그대로 말로 하니까 빨라지는 거예요. 이게 자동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이거야. 이게 어가 아니고 어미야. 관형사 어미야. 동사이고 얘는 딱 문장을 보니까 어제 먹었네. 과거네. 아, 동사일 때 과거는 은이구나. 그러면 내가 먹는 빵은 맛있어. 지금이네. 아, 동사일 때 은은 현재구나. 내가 먹을 빵이야. 아, 아직 안 먹었네? 미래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지. 응. 먹던도 과거지. 내가 먹던 빵이니까. 이렇게 해서 관형사형 어미로도 시제를 드러낼 수 있구나가 관건이야. 이거 쉽게 잘 이해 못한다. 이거를 외우지 말고 배운 대로 하면 돼. 배운 대로 하면 돼. 먹은이 용언의 활용형이라는 거 알고, 먹다니까 동사인 줄 알고, 문장 의미를 통해 과거인 줄 알고, 그러면 세 개의 정보가 나오는 거야. 요 문장에서 먹다에 걸린 시제가 세 개의 정보를 뽑아낼 수 있어. 동사다, 관형성 어미는 은이다, 그리고 과거다. 세 개만 제대로 뽑아낼 수 있으면 어떤 선택지를 장난쳐도 다 풀어낼 수가 있어. 그것이다. 형용사, 이게 왜 동사를 꾸준하냐면 형용사도 있거든. 형용사는 예쁜 꽃 하면은, 예쁜 꽃 하면은 이건 뭐야? 현재야. 은하고 니은은 같은 거거든? 동사일 때 은은 과거인데 형용사일 때 은, 니은은 현재야. 그런 데서 은근히 헷갈리거든. 헷갈릴 일 없지, 근데 우리는. 왜? 동사인 줄 알고 형용사인 줄 아니까. 어미가 니은이라는 거 알고 문장이가 현재라는 거 알잖아. 그게 맞다. 이 표를 외울 거냐. 우리 교재 보면 그러면 관형사 어미, 미래도 관형사 어미 을, 리을이래. 그리고 또 현재 시제는 느는 동사고 은, 니은 형용사, 형용사 이다래. 이거 케이스를 다 외울 거야? 표 있으니까 막, 표 있으면 막 외워야 한다는 부담감 있잖아. 그게 아니다. 어? 문장 보고, 어간 어미네. 어떤 어미지? 아, 꾸며주니까 관형사 어미네. 시제를 따져볼까? 과거네. 이렇게 가는 것이다. 그게 맞다. 자, 그래서 문법의 개념을 어떻게 여러분이 이해해야 되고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소망을 말했습니다. 1번 문제 보시면 1번 문제 너무너무 좋다. 1번 문제를 여러분이 온전하게 풀어내고 하면 참 좋겠다. 문법은 1번 문제만 좀 설명하겠습니다. 정보가 쭉 나와 있습니다. Thank you죠. 근데 여러분 내신 시험에서는 정보가 없어요. <laughs> 이것만 있다. 이거 있고 이것만 나온다. 그럼 모르면 틀린다. 우리는 최악의 경우까지 염두에 두고 봐야 돼요. 자, 그냥 쌤이 쭉쭉 읽어 나갈게요. 봅시다. 화장실은 조금 전에 다녀왔어요. 화자가 청자보다 상위자여서 상위자라는 단어, 화자, 청자, 비교시체, 종결어미, 어요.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뭔 소리지? 이런 것이구나 하고 알아야 되고, 어요는 우리가 상대 높임법, 상대는 청자가 높다. 그리고 얘는 해유체니까 비격시체야. 종결어미 어요지. 그래서 문제가 없네? 다. 이렇게. 이렇게. 2번 보니까 높임 대상의 아버지가 객체다. 아버지 객체 잡아야 돼요. 아버지 형 객체인가? 오, 아버지가 부사어니까 객체가 맞네. 객체가 맞고. 그럼 아버지 높여야 되니까 애기 대신에 깨라는 조사를 써야 되겠지? 여기 봐봐. 만약 여기다가 어미 깨를 사용하고 하면 이거 웬만한 주의 집중력 아니면 놓친다? 깨만 보여. 깨 외웠으니까. 이상하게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 외운 것만 보고 공부한 것만 보여. 그 확증 편향인 거예요. 되게 무서워, 그런 거. 그리고 틀려놓고서라? 틀려놓고 왜 틀렸지? 아, 조사! 이런 거 한번 경험해본 사람 있으면 집중해야 돼. <laughs> 진짜 다 의심, 그러니까 방법적 회의 알지? 데카르트? 의심하는 나밖에, 나만 확실하고 다 의심한다는 거잖아. 문법이 그래. 어떻게 하면 틀리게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끝부분에는 거의 틀리는 게 없고 앞부분에 장난친다거나 쑥 지나가니까 중간 부분에 처음과 끝에서 우리 인간은 인지적으로다가 집중을 해. 처음에 집중하는 거를 초두 효과라 그러고 끄트머리 집중하는 걸 신근 효과라 그래. 과학적으로 나와 있어. 심리적으로다가. 중간 부분에 그냥 지나간다. 다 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요. 만약에 그랬다면 여러분들은 해야 되겠지? 깨가 어미야? 뭔 소리요? 조사지. 체언 조사니까. 관형어 체언 조사 써먹는 거요. 할 말 대신에 특수어휘. 특수어휘. 드리다. 말씀. 말씀이 특수어휘냐? 그렇지. 말의 높임말이지. 이럴 때는. 좋다. 그렇지. 디귿 보니까 이거. 요것도 진짜 기본 실력이 바탕이 되면 참 좋은데 이거 봐봐. 선생님이 높임의 대상이므로, 그렇지? 께서니까. 주조사 께서를 사용하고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주조사 께서니까. 주체를 서술하는 오다. 주체를 서술하는 오다야. 까지 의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오다의 주체가 선생님이라는 거잖아. 이 문장이 그래? 아니잖아. 오는 건 뭐야? 영미지. 영미가 교무실로 오는 거 아니야. 그지? 선생님은 교무실에 있고 누구한테 영미가 가는 거잖아. 이거에서 걸리는 거야. 주체를 서술한 오다의 어간에 아니지? 이거는 잘못된 표현이야. 오라고 하셔. 아이고, 미안. 이거는 맞고, 줄임말이고, 잘못된 표현. 잘못된 표현이, 오시래. 요건 잘못된 표현이야. 미안. 이렇게 나오면 잘못된 표현이야. 이거라는 거야, 이게. 이게 지금 오시래로 고치라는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시로 나왔으면 제대로 고쳤을 거야. 많이 봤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설명해 놓으면 그럴듯하거든. 오, 선생님이 당연히 높여야지. 오시래. 오시다. 이거만 놓고 보면 그래. 주체가 뭐냐라는 거지. 주체가 뭐냐? 행동의 주체. 이렇게 보면은 그냥 망설임 없이 뭐요? 오는 건 영민데 왜 거기 시를 왜 붙여? 이렇게 판단하면 좋겠다. 라는 생각 회로를 잘 돌려보세요. 노인이 객체다. 그러면 부사냐 목적어냐? 목적어네. 모셔 드렸다. 그렇지. 당연하지. 모시다, 드리다. 동생이야. 이거를 이게 객체가 헷갈리면은 이거를 노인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아니라 동생이라고 바꿔봐. 친구라고 바꿔봐. 그럼 친구를 집에다가 데려다 줬다. 이래야지 맞잖아. 그러니까 특수어휘가 나오는 거야.
자, 미음. 이 미음 진짜 좋은 선택지. 잘 봐라. 개념을, 파편화된 개념을, 야, 봐봐. 문법, 개념을 파편화된 개념, 부분적인 개념을 개념으로만 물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걸 연결해가지고 짬뽕 섞어놓으면은, 응? 이런 애들이 있어. 얘 봐봐. 할아버지께서야, 주체를 높여. 그러면 뭐 어딘가에 이제, 선어말어미나 특수어가 있을 거예요. 이 드시다는 할아버지께서에 걸리는 거예요. 그지? 할아버지니까 드시다 쓴 거예요. 그러면 상하셔서에서 상하 시가 있잖아. 선어말어미가 있잖아. 그럼 뭐 높다는 거예요. 그냥 할아버지가 상하다 아니잖아. 이가 상한 거잖아. 이럴 때 간접 주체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간접적으로도 할아버지 높이고 직접도 높이는 거라는 거지. 요렇게. 그 선택지가 세 줄에 있어. 세 줄에 걸쳐 설명되어 있어, 이게. 안 헷갈릴까? 헷갈릴 수 있어. 드실이라는 특수어를 사용한 것은 주체인 할아버지를 높인 것이다. 여기다가 이제 간접적이라는 장난말 막 치거나, 여기다가 이제 뭐 직접이라고 치거나, 어? 그러면은 그냥 숙제만 한다니까? 얼마든지 진짜 막 이거 가지고 한 5분 걸리게 할 수 있어. 제대로 모르는 애들은. 개념을 제대로 안 해내는 이것만 보고 위에 있는 설명만 보고 풀 수 있을까? 절대 못 풀어. 아, 풀긴 풀지. 시간이 많이 걸려서 문제지. 자, 그래서 우리는 개념을 알고 연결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개념을 얼마나 알고 있나를 스스로에게 자문하고 쓸 수 있어야 된다. 한번 해놓으면 오래 써먹는다. 고3 때, 수능 때까지 써먹는다. 내가 대학 때, 응? 전공책 가지고 내가 책을 써가지고 썼었거든, 내가. 음원의 변동도 쭉 썼었어. 칠판 없이 막 설명하잖아. 칠판 없이라네. <laughs> 그냥 너같이 의심 없이. 이런다니까. 책 없이 막 설명하잖아, 칠판에. 그렇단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더 애들, 웬만한 공부하는 애들이 맞출 문제는 다 맞고, 그 정도 공부할 때 틀릴만한 문제 여러분은 맞아. 그 한 문제가 여러분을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등급을 결정할 수 있을 거예요. 그거요. 그런 문제가 안 나올까? 나온다니까. 내신에서는. 수능도 그렇고.